소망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란 주제에 관하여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23편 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어두운 밤길 홀로 걸어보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아마 그러한 순간을 맞이하게 된다면 우리는 불안과 두려움의 마음, 밀려오는 공포에 사로잡혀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동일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내 손을 잡아주거나 함께 그 길을 걸어간다라고 생각한다면 비록 그 사람이 힘이 없고 연약할지라도 함께 한다는 사실만으로도 위로가 되고 평안한 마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세상을 살아가시며 불안과 두려움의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곁에 아무도 없어서 홀로 외롭게 쓸쓸하게 어두운 세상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어둠의 긴 터널을 지나가고 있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다윗은 양떼를 위해서 푸른 풀밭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방문하였던 곳은 이미 목자나 양들이 지나간 곳이었고 황량한 들판뿐이었습니다. 목자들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양들이 지나가지 않는 그러한 곳을 찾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러한 곳들은 깊은 계곡, 이러한 음침한 계곡뿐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곳들은 햇볕이 들지 않는 어둠의 자리였습니다. 이리와 곰들이 숨겨져 있거나 승냥이와 표범들이 절벽 아래 바위 틈에 숨어 있어 지나가는 양떼들을 노략하기 위해 은밀하게 숨어있던 곳들이었습니다. 혹은 불어난 계곡물로 인해서 양떼들이 위험을 당하거나 산 정상에서 굴러 떨어지는 바위들로 인해서 매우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그러한 풍성한 목초지를 찾기 위해 다윗은 이곳저곳을 헤매었던 곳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두려움과 불안의 마음이 아니라 담대하게 그 길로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의 마음속에 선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확신하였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그 지팡이와 막대기가 다윗을 안위하고 보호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 우리의 삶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세상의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결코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러한 상황을 이겨낼 수 있고 인생의 모진 비바람, 어둠을 몰아내고 세상의 악한 영혼들과 맞서 승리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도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증인들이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에서 이러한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두려움과 염려의 자리를 떨쳐버리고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을 믿고 확신할 때에 부활의 증인으로 기쁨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라고 소망에는 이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오늘 이 하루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확신함으로 두려움과 염려의 마음이 아닌 담대한 믿음의 모습으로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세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확신함으로 세상의 불안과 두려움을 이겨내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 온 국민이 생활 속 거리 두기에 함께 참여하고 실천함으로 코로나 사태가 속히 종식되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됨에 따라서 생겨나는 갈등과 다툼의 상처들을 소통과 사랑으로 회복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힘겨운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아도 어느 누구도 보이지 않기에 외롭고 쓸쓸한 마음으로 무거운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거센 풍랑처럼 밀려오는 불안과 두려움은 나의 힘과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기에 벗어날 수 없는 절망과 좌절, 낙심에 사로잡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언제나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느끼게 하옵소서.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보호하시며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심을 믿고 확신함으로 오늘 하루도 평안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소망의 하나님, 온 국민이 여전히 코로나19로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되어 삶의 활동 반경은 조금씩 확장되어 가지만 여전히 제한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시금 마음을 모아 함께 참여하고 실천함으로 속히 코로나19 사태가 종식되게 하시며 지금도 현장에서 수고하는 의료진들과 방역당국자들에게 지치지 않도록 새 힘을 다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됨에 따라 생겨나는 갈등과 다툼, 오해로 인하여 상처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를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서로를 향한 소통과 사랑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신뢰함으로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